충격, 리병철이 섬을 이끌고 북한을 장악하다쿠데타에 반대하는 수천명의 사람들이 사망했다. 이번 연평도 공무원분 사살 후 화장 사건이 가져다주는 큰 충격은 모든 국민들이 느끼고 있고 제 주변에 아는 외국인분들도 모두들 놀라서 한국전쟁 나는 것이냐면서 저보고도 조심하라는 걱정을 해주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번 사건은 김정은이 리병철의 쿠데타로 인하여 실권을 가지고 있지 못하다는 증거라고 생각됩니다. 리병철 쿠데타로 인하여 실권을 잃어버린 김정은과 김여정은 리병철과 그 일당들에 의하여 꼭두각시가 되어 있거나 이미 사망하여서 대역들이 존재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리병철 역시 현재 완전하게 군장악을 못하고 있고 그 와중에 일선에서 사격명령과 함께 화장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번 사건은 과거 김정은 집권 초기의 모습과 많이 유사합니다. 그의 집권 초기에 군을 장악을 못했던 김정은은 군여기저기에서 수많은 이탈현상을 통제를 못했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서해안에서 북한 군인들이 해적이 되어서 중국 배들을 대상으로 해적질을 일삼았었던 과거의 경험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결국 김정은은 현재 존재하지도 않는 무형의 존재이며 리병철과 그의 일당들이 현재 북한을 장악을 하고 있으나 이 역시도 완전하게 북한군을 통솔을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리병철이 완전하게 군을 통솔하고 있었다면 이번 일은 일어날 수 없었을 것입니다. 리병철 역시 현재 집단지도체제에 의한 북한군을 장악하고 있으며 그로 인하여 쿠데타 세력들 간과 비쿠데타 세력들 간의 암투가 벌어지고 있으며 이 사이에서 김정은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는 형국일 것입니다. 리병철이 쿠데타에 성공하고서도 완전히 북한을 장악하지 못하는 것은 김일성부터 김정일 그리고 김정은까지 내려온 삼 대 세습과 백두혈통에 대한 북한 주민들의 신적인 지지를 힘으로 누르고서 리병철 자신을 지도자로 인정해달라고 하기에는 부담이 컸을 것입니다. 따라서 현재는 꼭두각시이거나 이미 사망한 김정은과 김여정의 대역을 방송에 내보내고 있을 수 있습니다. 왜 리병철이 쿠데타를 일으켰는지는 확실치 않습니다. 남한과의 평화협정과 그로 인한 불안감이 북한 군부를 자극을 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북한 내부적으로 어떤 급변사태가 있었을 수도 있으며 중요한 것은 현 시점에서 과연 한국 정부가 리병철과 그 쿠데타 세력들의 집단지도체제를 과연 잘 관리할 수가 있느냐의 부분이며 이로 인한 미국과의 관계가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를 잘 지켜보아야 할 것입니다.